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배두성티비 배두성입니다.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우리 외손자가 있습니다. 아마 몇 달 전에 지 엄마 아빠가 핸드폰을 아마 선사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카톡을 하기 시작했는데 카톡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그에게 감사거리를 내가 카톡을 시험 삼아 누구누구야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했더니 이 우리 외손자가 하는 말이 별 말씀을요 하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오늘 제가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어, 우리가 하나님에게 여러 감사거리가 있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할 때 하나님이 별 말씀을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언뜻 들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어제부터 실상은 구정 이렇게 일주일 동안 우리가 설날 휴가를 맞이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시작되었습니다. 우리가 설날의 컨텐츠에 가장 중요한 건 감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우리 부모들에게 대한 감사, 우리 자식에 대한 감사, 내 주위 사람들에게 대한 감사, 하나님께 감사, 그리고 나라에 대한 감사. 여러분, 이제 구정 설날 연휴가 시작됐는데 여러분 일 년 동안 이제 어제까지는 사실상은 구정으로 따지면 작년이었습니다. 너무 살아오시니라고 수고 많으셨고요. 이번 설날 친지들 만나고 또 가족들 만나고 자식들 만나고 감사하다는 표현 많이 했으면 싶습니다. 여러분, 배두, 배두성티비도 여러분에게 감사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배두성티비가 이천이십오 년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배두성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배두성티비 배두성이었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